야, 물살이 근데 세다. 아, 같이 다니면 되지. 왜, 왜, 왜? 괜찮아, 괜찮아. 아, 차에 수경 있는데, 아, 가져올 걸.
나이스. 아이 좋아. 방수팩이 없으니까 어디다 놓을 데가 없다. 방수팩이 필요가 없거든. 비닐봉지 안에 좀 늘어. 이게 방수팩이야. 네. 지금 세 시 반에 들어갔는데 다섯 시. 어우 나이스. 나 방바닥이 뜨끈뜨끈해서 좋다. 웰컴 드링크 있을까? 그렇지. 오호. 오호. 나이스. 아,
없어?
오, 글렌피딕 찬주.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화 왔었어. 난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어.
나영이 전화 왔어?
어, 어, 보고 왔는 거야? 어,
뭐해? 아, 얘네들 또 이제 와이프들한테 보고하기 시작했구나. 뭐하냐? <laughs> 없어? 보고할 사람 없어?
아니, 큰 나가를 왜 봐?
어, 이 친구 너 관리 감독 받는 사람 없어?
그래도 보기
어.
어, 자기 전화했었어? 아, 어, 맛있게 먹어. 나도 지금 맥주 먹고 있어. 어, 수고해.
지금 다 보고하느라고 난리 났는데 인스타 하고 있죠? 이상한 거 보고 있네?
아, 아니, 보기 좋잖아.
뭐야? 이게 현실이야. 이, 이게 유부남이고 이게 싱글이야.
저, 저 아직 유부남.
그러니까 아, 하기보다는 계속 하면 알려줄 거야.
또 보고하는 거야? 또 연락해?
체크는 뭐야?
체크는 처음에 누가 선이야?
와, 진짜 사랑꾼이다, 사랑꾼.
어.
안 내. 돈은 안 내는 거야. 그냥 넘기고 싶어.
넘기는 거야?
판돈 건 거야.
너 또, 또 보고하고 또 연락하고 이러잖아.
그러니까 삥이 말이 삥이지 그냥 삥이라 부르는 거지. 백 원 부르는 거야.
역시 유부남은 다르다니까.
그럼.
어, 왕따니까 왕따, 왕따.
아니 근데 진짜 네 결혼식 때 창녕 우리가 미리 가서 함 사주고 발바닥 함 때리고 문풍지에 구멍 뚫어서 보고 이거 한번 하고 싶다.
함 사세요.
응?
올해 추석 좀 길긴 한데.
괜찮잖아.
너 얼굴 오징어니까 안 써도 되고.
괜찮지? 난 이대로 가면 되니까.
응.
좋네.
갈까?
좋지.
내 친구의 집은 어딘가 창녕이라는 곳도 한번 알아보고 한번 가자.
요시. 아, 요시. 아, 유채꽃. 유채꽃.
어, 백종원 무슨 나오던
K 웨딩 culture.
우포늪도 한번 가보고.
우프는.
응.
그럼
잠이 오는데도 부인하고 통화를 하고 있고 집에서처럼 또 설거지를 하고 있고 신났네. 예비신랑은 늘 항상 피곤하고 와이프랑 또 카톡하고 있고, 그지? 응, 아니쥬. 와이프랑 카톡 안 하쥬.
한 사십 분이나 지금.
나의 눈이 되어라. 음, 롤 보고 있죠.
개꿀.
아주 대단한 주사를 가졌어. 조정음 주사. 자기 전에 다 치워놓고 자. 어제 밤에 치워준 조정음한테 박수 한번 주자. <laughs> 누구 건가 했더니 당첨. 이 혼자 사는 사람은 어쩔 수 없나 봐. 이렇게 덤벙대고. 어? 우리 유부남들은 누가 챙겨주고 우리가 챙겨주고 하기 때문에 꼼꼼하거든.
누가 챙겨주잖아.
역시.
우울하네. 우울해.
얼른 짝 만나. <laughs> 많이 먹어라.
네네. 따라라.
아, 꾼이네 꾼. 시작됐구나.
야, 오백 원이
호구 하나 물었네. 에, 현금이 오가는 게 아니고 다음날 누가 밥을 사냐 그 내기입니다.
오백 원이
체크하고.
이 모르는 호구는 이렇게 족보를
그럼 나는 천오백 이상부터 할 수 있는 거야.
천오백까지 돼,
보면서
아니, 아니, 너, 너
그러니까.
합니다.
오백부터 할 수 있어.
으이구 이 호구야.
오백 원부터 천오백.
오백부터 천오백까지. 그럼 나는 이제 어떻게 어떤 액션?
까야 돼. 까야 돼, 무조건 까야 돼.
까야 돼.
코리아에 있으면 까야 돼.
누구부터 까는 거야? 너, 너.
아, 누구 상관없어, 상관없어. 콜팩이야. 너가 먼저 까는 거 맞는데 상관이 없어. 그냥 까. 어차피 까야 되니까. 땡값 줘.
와.
봐, 좀 친해.
야, 근데 이거만으로 너 지금 한, 야, 근데 아, 이, 삼천 원 딴 거야.
하나, 둘, 셋, 둘! 오케이!
내 차례 또 안
내가 볼 땐 패배 요정 얘였어.
야,
야, 패배 요정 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꼴등 안 하면 패배경 아니야.
너잖아.
아니, 서렌도 있으니까 잘 생각해도 돼.
이 소리는 뭔데?
형, 그냥 지기.
오케이!
아, 이제 골라와.
이제 골라와.
봐봐, 이제 골라와.
야, 조심하자는 말이 나오냐?
아니야, 씨.
어, 뭐 어쩔 수 없어, 그건 어쩔 수 없어.
아, 여기서 걸로 나오면 지는 거고.
좀 정가운데 쪽으로 해야지 낙이 잘 안 되니까. 어.
오케이, 위치 본다. 계단.
오케이.
야, 위험했어. 어, 그냥 나.
그렇지.
Yes. 예.
빨리 그러면 빨리 보내.
야, 이제 태비 요청.
야, 그래도 만약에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고생했어요.
예, 예.
아.
아, 정정당당 승부. 아, 재밌었어요. 예, 예, 재밌었어요.
두 번 날린 게 정음이가 도. 야, 좀 뒤로 가야겠다.
예. 중앙에 봐요.